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구조수색 작업상 문제점이 오늘 긴급 공개될 예정입니다. 전남의 폐교가 매각된 뒤에도 방치되고 있습니다. 일제시대 신안 섬지역 농민운동이 알려진 사실보다 훨씬 강도 높게 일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반도 가장 마지막 단풍이 해남에서 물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31일 목요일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남 지역에서는 농어촌 인구 감소로 수백 개가 넘는 폐교가 발생하면서 상당수 폐교가 개인들에게 매각돼 사유지가 됐습니다. 개인들에게 폐교를 매각할 때 특정 목적에 사용하도록 특약을 맺지만 지켜지지 않은 채 방치되면서 자치단체가 적극적으로 매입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문을 연 세계 화석 광물 박물관입니다. 지난 2009년 신안군이 폐교를 매입해 10년 만에 선보인 시설로 화석과 광물 등 4천여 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건물 한쪽에는 주민들이 참여하는 창작 공방도 마련됐고 운동장에는 인조잔디가 깔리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 지역 주민들이 저녁이면 많이 와서 운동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활용 가치가 엄청 지금 우리 지역 주민들이 활용 가치가 좀 높습니다.
신안군은 지난 2001년부터 38개의 폐교를 매입해 박물관이나 경로당, 체험시설 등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미활용 시설도 있지만 신안군의 재산인 만큼 주민들의 요구에 따라 활용이 가능한 상태. 문제는 개인에게 넘어간 뒤 장기간 방치되고 있는 폐교들입니다. 지난 1995년 폐교된 뒤 개인에게 매각된 신안 자은 서분교장입니다. 폐교된 지 8년 만에 개인에게 매각된 이곳 학교는 남아있는 건물은 무너진 채 방치돼 있고 본관은 수풀에 뒤덮여 접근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운동장은 소유주가 마을 주민들에게 임대를 줘 밭농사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초 매각 용도는 문화예술 공간이었지만 20년이 넘도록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섬마을학교 상당수가 주민들의 토지 기부로 세워졌지만 이렇게 방치되면서 자치단체도 회수 방안 찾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세워질 당시 지역 주민들의 피와 땀으로 세워진 학교인데 당연히 지방자치단체한테 유상 매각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찾으면 될 게 아니냐.
하지만 교육당국은 개인 소유주가 매각하지 않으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개인이 계속 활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개인한테 매각을 하든지 지자체한테 매각을 하도록 그렇게 권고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은 지금 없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파악하고 있는 개인 소유 미활용 폐교는 모두 51개지만 일부 폐교는 이 통계에 포함되지 않는 등 기초 자료마저 부실한 실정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가 세월호 참사 조사 내용 일부를 긴급 발표합니다. 사회적 참사 특조위는 오늘 서울 중구 포스트타워에서 기자 간담회를 열고 세월호 참사 구조수색 관련 일부 조사 내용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특조위 관계자는 재난 발생 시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어떤 조치를 어떻게 했는지 확인하는 것은 필수적이라며 발표 배경에 대해 밝혔습니다. 무안 남악 신도시 여성 공중화장실에 불법 촬영을 막기 위한 방범시설이 설치됐습니다. 무안군과 무안경찰서는 남악 6곳 공중화장실에 불법 촬영이 불가능하도록 화장실 칸막이 하단에 스크린을 설치하고 불법 촬영 시 경광등이 자동으로 울리는 불법 촬영 감지 장치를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일제강점기 신안 섬지역 농민운동이 그동안 알려진 것보다 훨씬 많은 곳에서 강력하게 진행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신안 6개 섬에서 300여 명이 농민운동에 참여했으며 구속자만 123명에 달했습니다. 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제강점기인 1923년 암태도 소작인들은 친일 지주 문재철과 이를 비호하는 일제에 대항해 1년 동안 소작쟁의를 벌였습니다. 암태도뿐만 아니라 신안 지역 다른 섬에서도 농민운동이 전개됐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의 도초도 농민운동 판결문입니다. 가장 무거운 소요죄로 김용택, 김상희 피고인에게 각각 징역 10개월과 8개월을 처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목포대 연구팀이 당시 법원 판결문 등을 조사한 결과 1924년부터 1928년까지 5년 동안 신안 6개 섬에서 325명이 농민운동에 참여했고 이 가운데 123명이 구속됐습니다. 농민운동 참여자에게 공무집행 방해와 소요죄 등이 적용됐으며 징역 2년에서부터 벌금 20원 등 다양한 형량이 부과됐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렬하게 운동들이 전개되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고 실제 감옥에 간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었고요.
하지만 일제강점기 신안 농민운동 구속자 가운데 독립유공자 서훈을 받은 이는 단 4명에 불과합니다. 신안 농민운동에 대한 지속적인 조사와 검증, 재조명 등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일제강점기 신안농민운동 실태에 대한 추가 연구 용역을 추진할 계획이고 관련 인물들의 후손들이 유공자 신청을 할 경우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신안군은 2020년 신안 농민운동 기념사업회 설립을 목표로 학술행사와 자료 수집 등 다양한 선양사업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성폭력 피해 상담기관인 전남 해바라기 센터가 내일 영광 기독병원에서 운영을 시작합니다. 전남 해바라기 센터는 성폭력과 가정폭력, 성매매 피해자를 위한 상담, 의료, 심리, 수사 등의 서비스를 365일 24시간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통합형 센터로 전남 중부권과 서부권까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남 해바라기 센터는 목포중앙병원에서 운영됐던 전남 서부 해바라기 센터가 문을 닫게 됨에 따라 영광 기독병원에 설치됐습니다. 목포 제1정보중고등학교가 사립평생교육시설 학력 인정 학교에서 재단법인 향토 목포 제1정보중고등학교로 변경됐습니다. 목포 제1정보중고등학교는 현행 평생교육법상 설립자인 김성복 교장의 유고 시 학교를 유지할 수 없어 지난 28일 재단법인으로 제2의 도약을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목포 제1정보중고등학교는 지난 1961년 한글을 가르치는 문해교육을 위해 문을 열었습니다. 아침 저녁 기온이 툭 떨어지면서 겨울 채비가 한창인데요. 전남 땅끝에서는 단풍이 떠나는 가을을 붙잡고 있습니다. 남녀 땅끝을 수놓고 있는 한반도 마지막 단풍 소식 박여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대흥사를 품에 둔 전남 해남 두륜산. 천년 가람으로 향하는 길은 오색 터널로 바뀌고 있습니다. 해발 638m의 두륜산 고개봉. 형형색색의 가을 물감은 능선을 따라 흐르며 아래로 번지고 있습니다.
산세가 정말 좋아요. 여기 오면은 한눈에 쏙 들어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을 색채는 두륜 팔봉 아래 거대한 돌기둥인 주상절리대 등 기암과 어우러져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탐방객들은 산사의 길을 덮은 마지막 단풍을 추억에 담느라 분주합니다.
안 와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일상의 생활에 스트레스 해소가 확 풀린 것 같습니다.
여기 오니까 너무 힐링이 되고요. <laughs> 너무 공기도 좋고.
바위 봉우리가 많아 남도의 금강산으로 불리는 인근 달마산도 화첩을 펼친 듯 아름다운 풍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더욱 짙어지는 반도의 마지막 가을 수채화는 11월 중순까지 절정을 이룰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고하도가 각종 가을꽃이 만개하면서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고하도 목화단지 2만 8천 제곱미터 부지에는 코스모스가 활짝 피고 목화밭이 조성돼 장관을 이루면서 해상 케이블카 탑승객 등 하루 1,000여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내년 상반기까지 고하도에 목화 체험장과 목화 정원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직권 남용과 공금 횡령 의혹을 받아온 현직 공무원이 사표를 제출한 가운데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진도경찰서는 면장을 지내던 A씨가 행사 기념품을 횡령하고 직원들을 상대로 이른바 갑질을 일삼았다는 내용의 신고가 최근 접수됨에 따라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A씨는 지난주 사표를 제출한 상태며 진도군은 수사가 진행 중인 만큼 결과를 보고 처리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일제강점기에 학생 독립운동이 일어난 지 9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학생 독립운동이 처음 시작된 옛 나주역에는 학생들의 정신을 기리는 기념탑이 세워졌습니다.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나, 둘, 셋!
장막이 걷히고 나주 학생 독립운동 기념탑이 독립유공자 후손들에게 공개됩니다. 높이 8m 기념탑 꼭대기에는 나주 학생 독립운동을 촉발시킨 3명의 조선인 학생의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기념탑은 조선과 일본 학생이 충돌했던 옛 나주 역사에 세워졌습니다.
광주고보생 그런 어린 학생들의 그런 마음이 이 탑으로 해서 같이 연결돼서 같이 어우러져 융화돼서 같이 발전돼서 앞으로 영원히 기념되고 발전됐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나주역은 올해로 90주년을 맞은 학생 독립운동의 진원지입니다. 1929년 10월 30일 광주 중 일본인 남학생이 나주에서 광주로 통학하는 광주 여고보 조선인 여학생을 희롱하자 이를 참지 못한 광주고보 박준채가 항의하며 학생들 간 충돌로 번졌습니다. 일제에 대한 조선인 학생의 반감은 11월 광주 학생 독립운동으로 이어졌고 이는 전국 200여 학교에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그 일본 학생들과 충돌해서 드디어 그것이 폭발되었고, 그래서 그것이 전국적으로 파급되고.
학생 독립운동은 3.1운동, 60만세운동과 더불어 3대 항일 독립운동으로 꼽히지만 많은 사적지들이 원래의 모습을 잃어버렸고 정신 계승도 활발하지 못합니다. 10년 뒤에 올 100주년을 대비해 이제라도 정부와 지자체가 사적지를 복원하고 참여 학교와 인물 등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공식적인 국가기념일 명칭은 학생독립운동 기념일입니다. 이미 전국과 같이 하도록 이미 정부가 규정을 해놓고도 다른 지역에서는 학생 독립을 했다는 사실도 모르고 있는 형편입니다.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인 11월 3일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는 전국의 학생대표 등 3천여 명이 참석해 제90주년 기념행사가 거행됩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세계 각국의 습지 보호를 위해 국가 간 협약인 람사르 협약이 만들어진 지 50여 년이 됐습니다. 순천시를 포함한 전 세계 람사르 습지 도시들이 네트워크를 구성해 출범했는데 그 의미와 과제를 박민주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2,800헥타에 이르는 갯벌과 광활한 갈대군락이 어우러진 순천만. 순천만은 지난 2006년 람사르 협약 습지로 등록됐습니다. 지난해에는 순천시가 람사르 습지 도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1971년 국제협약으로 시작된 람사르 협약이 50여 년 만에 순천에서 국제 네트워크를 출범시켰습니다. 지난주 순천에서 람사르 습지도시 네트워크가 공식적으로 발족한 겁니다. 전 세계 7개국 18개 습지도시가 네트워크에 참여했습니다.
The first is that we create a network. There's knowledge, experience, and insights among you that is shared within this group.
람사르 네트워크 공식 사무국은 지난 2016년 순천시에 유치된 동아시아 람사르 지역센터가 맡게 됐습니다. 중앙정부 중심의 습지보호 정책에 지방정부도 적극 참여할 수 있는 창구가 만들어진 셈입니다.
지금까지 국가들이 주도해왔던 습지 보전, 그 습지 관리 활동을 지방자치단체의 시 도시 수준에서 이 역할을 해나갈 수 있는 이 문을 열었다고 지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관건은 람사르 습지도시 네트워크가 습지 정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습지를 도시의 중요한 인프라로 보존하고 현명하게 이용하는 국제적인 모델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세계 5대 연안 습지 순천만을 품고 있는 순천시. 람사르 습지도시로 선정된 이후 람사르 네트워크 출범으로 그 역할의 무게가 실리게 됐습니다. MBC 뉴스 박민주입니다.
제44회 진도 군민의 날을 기념하는 진도 아리랑 축제가 오늘 개막해 사흘간의 일정으로 축하쇼 등 각종 행사가 이어집니다. 특히 군민의 날인 내일은 체육대회와 함께 2천여 명이 참여하는 거리 가장 행렬 등이 펼쳐집니다. 전라남도와 한국은행 목포본부는 오는 5일 전남 서남권 관광산업 현황과 발전 방안을 주제로 지역경제 세미나를 공동으로 개최합니다. 목포해양경찰서는 지역 내 주요 해양시설과 방제업체 4곳이 참가한 가운데 최근 방제장비의 공동 활용 교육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사회 각 분야 발전에 기여한 인사에 수여하는 자랑스러운 한국인 대상 문화예술 부문에 함평 국악협회장 박행림 씨가 선정됐습니다.
해남군이 투자 유치의 날을 개최합니다. 해남군은 11월 1일과 2일 이틀 동안 200여 명의 향후 기업인과 지역 중소기업인을 초청해 업무 협약식과 인센티브 소개 등 투자 유치에 나섭니다. 특히 해남 미남축제 기간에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오시아노 관광단지 등 주요 투자 후보지 현장 방문 활동도 가질 예정입니다.
오늘 출근길엔 마스크를 챙기셔야겠습니다. 오후에 먼지 농도가 높아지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오전까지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서풍을 타고 점차 유입되면서 오후에는 나쁨 단계까지 치솟겠습니다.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긴 하지만 오늘 하늘 자체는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목포 20도, 함평은 21도까지 오르며 선선하겠는데요. 다만 복사냉각에 의해 아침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전 지역이 맑겠습니다. 낮 동안 목포 20도, 영암과 신안 21도까지 오르며 선선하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낮 동안 선선하겠습니다. 완도 21도, 강진은 22도까지 오르겠고요. 오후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21도가 되겠고 물결은 최고 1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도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오늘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인 만큼 만조시 저지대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4시 37분입니다. 당분간 하늘은 맑겠습니다만 내일까지 미세먼지가 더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황사용 마스크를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밤샘 촬영도 안 했는데 주말에 쉬었는데 왜 피곤하지? 아, 세라젬.
척추라인을 따라 집중 관리해주니까.
이젠 의료 가전으로 집에서 누워서 매일 체험해보세요. 세라젬.
엑소 만두 먹어봤어?
X O X O X
So good? XO good. 오뚜기 XO 만두.
당신의 청소기는 220 에어와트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디지털 모터가 탑재되어 있나요? 6단계 고성능 filtration이 초미세먼지까지 잡아내나요? 오직 다이슨만이 다이슨처럼 작동합니다.
새로 나온 핫한 케토톱 써보셨어요?
이거 따뜻하네.
아, 좋다.
느낌이 오는데요? 핫하니까 몸이 알죠.
케토톱은 근육 속 염증까지 빠르게 캐냅니다.
케토톱인데 오죽 잘 캘까. 케토톱 이제 골라 쓰세요. 한독.
나에게 그래피티란 서로 다른 것을 하나로 특별하게 만들어내는 것. 유플러스와 아이폰처럼 난 그렇게 내 세상을 그린다.
유플러스와 아이폰 11 프로가 하나가 되어 특별한 순간. 아이폰 매니아를 위한 특별한 혜택. 오직 유플러스에서만.
밤샘 촬영도 안 했는데 주말에 쉬었는데 왜 피곤하지? 아, 세라젬.
척추라인을 따라 집중 관리해주니까.
이젠 의료 가전으로 집에서 누워서 매일 체험해보세요. 세라젬.
지금까지 남악에 이런 단지는 없었다. 남악 동부 센트레빌. 최대 4년 전세계약은 물론 자녀가구 특별분양 혜택까지. 롯데아울렛 바로 옆 1258 프리미엄 대단지 남악 동부 센트레빌 리버파크.
지난 40년 우리 곁에 함께한 그 노래들을 다시 부릅니다. 음유시인 정태춘, 서정성 깊은 보컬리스트 박은옥. 정태춘 박은옥 40주년 기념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당신은 무엇이 보이십니까? 집에 대한 가치의 변화. 당신이 말하는 대로, 당신이 생각한 대로, 당신이 꿈꾸는 대로 그려진 집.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가는 첫걸음. 생각을 바꾸는 집. 백운테라스 어썸브릿지.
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일일 드라마 모두 다 쿵따리를 보내드립니다.